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구사 퍼센트, 코스닥은 이 점 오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이 코스피에서 개인들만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역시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고, 어, 주식 가격이 이렇게 장 초반부터 밀려가지고 잠시 반등하다가 또 계속 하락을 했고, 또 지수상으로도 코스피 지수가 뭐 이천오백 포인트가 깨지다 보니까 뭐 블랙 먼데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블랙 먼데이 원인은 무엇인가? 어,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이제 곧 취임을 하게 되고 우리가 일기를 겪어봤다 아닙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는 더 심할 거다 이런 두려움이 지금 시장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그게 좀 과대포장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 그리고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다시피 시장의 뉴스를 바라보게 되면은 정말로 이게 답이 없습니다. 뉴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주식시장에서 필연적으로 이렇게 심리 조작에 따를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어, 이게 내가 들고 있는 사람 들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이쪽에 뭐 사고자 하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가끔은 뭐 이렇게 주식을 또 넘겨야 될 때도 있고, 가끔은 이렇게 빼와서 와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순순히 주식을 또 넘겨받거나 아니면 넘겨주지 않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여기 심리 조작이 따르게 되는 겁니다. 이 심리 조작을 함으로 인해서 얻는 이득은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사람들이 겁이 나니까 계속 뉴스를 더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뉴스에 대한 소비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사람들이 겁이 나니까 돈을 갖다가 나는 직접 투자 못하겠다고 맡길 수도 있겠죠. 또 요즘 같은 경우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주식시장은 어려운데 증권사, 어, 이익은 많이 났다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죠. 아무래도 이 국내 시장보다 해외 시장에서 그 투자자들이 갈 때 우리 증권사를 통해서 나가잖아요. 그럼 증권사 입장에서, 음, 국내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이 얻는 수익보다는 해외로 내보냈을 때 뭐 환전 문제도 있을 거고요. 뭐 수수료는 뭐 깎아준다 아닙니까? 수수료보다는 환전이 더 크기 때문에 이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사람들이 국내 투자하는 것보다 해외 투자를 더 많이 하게 되면은 있는, 얻는 이익이 더 크기 때문에 국내보다 자꾸 해외 투자해라고 이렇게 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해외 시장이 좋아서 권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뭐 둘째 문제고, 해외로 빠져나갔을 때 이 증권사가 얻는 이익이 더 크니까 이쪽으로 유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그 나오는 뉴스를 곧이곧대로 믿으면 안 된다. 우리 시장에는 항상 이 뉴스가 전부 다 심리 조작의 도구로 쓰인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그러니까 뭐 이런 혼란스러울 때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바로 이 돈 흐름에 항상 집중해야 되는 거죠. 또 워런 버핏 같은 경우도 자꾸 현금 비중을 높여간다, 그런 기사 본 적이 있지요. 그 미국 주식시장이 지금 현재 과대평가돼 있기 때문에 난 지금 현금 보유 비중을 늘린다, 이런 개념이에요. 심지어 자기 회사 주식도 너무 높아가지고 자사주 취득을 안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도 우리는 지금 조금 밖으로 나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누가 이익을 보는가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답이 나오는 거죠. 우리는 오늘도 이 돈 흐름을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삼성전자인데요. 이 삼성전자 요거 잠시만 보고 가도록 합시다. 이 삼성전자 이게 육만 원 이 부근에 할 때 예전에 아마 여러분들 요 무렵에 관련 기사 한번 찾아보십시오. 찾아보면은 어, 삼성전자 많이 욕하던 공격하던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삼성전자 주식을 샀다. 어, 싸다 생각한다. 네, 그런 기사 아마 여러분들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죠. 예, 떨어지는 거 이런 거 함부로 잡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어, 세력들의 돈이다. 그러면 이런 여기서 이제 화면에서 친다면 바로 어, 지난 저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제 삼성전자 세력들이 사기 시작했었던 때입니다. 아, 그리고 이때 이제 브레이크가 걸렸고, 어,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걸렸을 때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죠. 이 오른 것과 내리는 것 비슷하다. 그러니까 한 보름 정도 오르면 보름 정도 떨어진다. 일단 생각하면 된다고요. 요거는 시간 좀 더 걸렸는데 어쨌든 이 무렵에 이제 정확하게 삼성전자 어, 사야 된다. 총을 쏘아야 되는 시점이고요. 그럼 이 나머지 이런 기간들은 음, 앞에 있는 이 빨간색들 좀 더 있겠지만은 이런 거 비교해서 어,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이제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이런 시점들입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차익 실현이 끝난 거고, 이건 이제 삼성전자의 어떤 추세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실 게임 끝이다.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살 수 있었던 것은 어, 세력들의 이렇게 투자한 돈을 보고서 이제 접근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떨어졌다고 해서 어, 사는 게 아니라 여기도 이제 떨어지는 주가를 멈추기 위해서는 세력들이 돈 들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대충 들고 들어와서는 되는 게 아니라 어, 브레이크를 걸어 먹을 만큼 충분히 많이 들고 들어와야 되겠죠. 그 이후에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를 어떻게 생각해 보는 거지, 단순하게 떨어졌다고 해서 막 사다가는 어, 골치 아픈 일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업종 수급 좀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오늘 지수가 좀 밀리긴 했습니다. 삼성전자나 뭐 대형주들 밀리고 어, 시장에서 두려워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 매도 우위가 되는 시장이 되었고, 그렇다 보니 지수가 밀린 거예요. 근데 외국인들이 그 와중에서도 이 중형주 어, 매수를 했죠. 오늘은 기관도 수급이 좀 받쳐주지 않아 가지고요. 연기금은 뭐 저가 매수 좀 들어온 걸로 보이고, 어, 기타에도 뭐 시장이 싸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좀 저가 매수 들어온 걸로 보이는데, 어, 나머지 세력들은 이렇게 전반적으로 팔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 와중에도 이렇게 보면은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하는 업종들이 있죠. 우리는 이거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겁니다. 우리가 물량을 모아갈 업종들은 저런 업종들이고, 나머지는 이 안에서도 이제 개별 종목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찾아보는 겁니다. 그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보니까 열두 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 몇 종목 좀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 이거는 우리가 계속 지켜봐 왔었죠. 그 이제 세력들이 돈 들고 들어오는 장면, 앞서 본 우리 삼성전자의 그 지점입니다. 그럼 이제 총을 쏴야 된다. 총을 쏠 지점인데 생각해야 되는데, 어, 조금 보면은 이렇게 오른 만큼, 그러니까 오른 기간만큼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음, 뭐 가장 최근에 한 요만큼이고요. 그 전에 또 요만큼이 돼. 요건 세력들이 모아 왔을 때부터이고, 그러면은 사실 이제 좀 더 기다려봐도 되는데, 오늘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를 했으니까는요. 사실은, 어, 오늘 총을 쏴도 된다는 거예요. 그 네이버는 오늘 매수해도 되는 날이었습니다. 또 그리고 동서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올랐고, 지금 이거 화면에 보면 이 빨간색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보유주 보유, 보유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고, 자, 삼성카드는, 어, 게임이 끝났다라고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게임이 끝난 겁니다. 음, 또 그 삼양식품도 게임이 끝난 거죠. 오늘은 대충 이 정도인데, 여기 이제 전체 업종이고요. 그럼 최근에 이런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여기 이제 돈이 들어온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걸린 종목들 우리가 따로 모아둘 수가 있죠. 그게 이제 이 관심 종목인데, 보면은 조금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이제 돈이 들어와서 올라간 거고요. 또 강원랜드는 잠시 올라갔다 다시 이제 바꿔 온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위태위태한 거죠. 세력들이 작전 실패할 수도 있다. 이 위태위태한 거예요. 자, 일단은 뭐 좀 들여다보면 일단 남광톡은 어, 최근에 이제 브레이크가 걸렸고, 이거는 뭐 상승 여력이 있죠. 최근에 이제 보면 어, 이때도 한번 브레이크가 걸린 이후에 요때 이제 총을 쏠 한번 기회가 있었고요. 또 그 이후에 계속 갔으면 다행인데 내려와서 한 번 더 기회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아니고 어제 이런 또 기회가 있었죠. 이게 이제 총 쏠 기회라고 하는 거예요. 남광톡은 이때 총 쐈으면은 지금 수익 구간이 되는 겁니다.
음, 일성건설을 보면은 이것도 지금 올랐어요. 오늘은 이래 대충 요 정도 잡아야 되겠네요. 일단 빨간색이 많죠. 어, 최근에 이제 브레이크 한번 걸렸는데 일단 작전 실패고요. 그때 분명히 하락 구간으로 다시 접어들었었어요. 그러면은, 어, 하락 구간으로 그런 이야기 한 번씩, 예전에도 현대기아차 그런 이야기 해드렸다 아닙니까? 브레이크 걸리고 난 이후에 하락 구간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겁니다. 이거 지금 여기 관심 종목에서, 어, 이런 거 이런 거 브레이크 걸렸다가 하락 구간에 간 거예요. 어, 그때 이제 또 이런 매수에 대해서 좀 느긋하다면 어떻게 말씀드립니까? 예, 상승 평범으로 바뀌게 되면 매수를 한번 고민해 봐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럼 일성건설 같은 경우도 지금은 안 됩니다. 매수는 안 되지만 분명히 일단 하락 구간 떨어졌을 거고요. 요때 이제 청소할 시기가 됐죠. 어, 청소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계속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다시 내려와서 상승 평범으로 들어가서 다시 오르게 되면 총 한 방 더 쏠 수가 있겠죠. 일성건설도 일단은 이제 총을 쏘았다 그러면은 이제 보유 관점으로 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또 평범한 구간에 있는 거 좀 들여다보니까 저 이 종목도 지금 빨간색이 많으니까 어, 기본적으로 뭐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고, 어, 브레이크 이후에 뭐 이만한 시간이 흘렀잖아요. 어, 그런데 이거 보니, 어, 이것도 이렇게 오늘 딱 봤을 때 이거 총사도 되죠. 음, 이거 총사도 되는 겁니다. 모아두면은 좀 보기가 편합니다. 또 동아지질 한번 볼까요? 동아지질 같은 경우도 음, 자, 이것도 빨간색이 많으니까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요. 이것도 나쁘지 않죠. 이것도 뭐 어느 총사도 되는 지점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리고 엘지유 플러스는 우주대 분노. 이것도 뭐 나쁘지 않죠. 이 총사 되죠. 뭐 그냥 대충 사놓고 기다려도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쪽 종목들은 요거 있죠. 요거 어, 괜찮습니다. 다 괜찮고요. 그럼 아래쪽에 이제 이건 작전 실패할 수도 있는 거예요. 실패할 수도 있는 건데, 그 중에서 한국토지신탁이 빨간데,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음, 전체적인 일이 이제 여기 이제 빨간색 많고 여기 이제 파란색이 시작되는 구간이에요. 이제 이때 어, 거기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브레이크가 걸린 거고, 어, 총을 한번 쏴서 이제 이미 총을 쏘, 들고 있다면 쏘았겠죠. 근데 이런 가운데 이제 하락 추세 평범한 구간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다시 이제 지하실 파고 들어간 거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다시 어, 요때는 이제 파란색이 지금 빨간색이 많아서 뭐 굳이 뭐 좀 여유겠다가 밑에 총사도 되고요. 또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오면 그 때려시는 또 총사가 됩니다. 분할 매수가 몇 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것도 뭐 충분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 나머지 종목들은 어 이제 좀 기다려야죠. 건설주 우주 되나 보죠. 요거 이제 갖다 지금 흘러내려 하락 추세 평범한 구간인데, 어 이렇게 이제 상승 여력이 좀 있지요. 어 이렇게 그렇게 뭐 크진 않은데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하나 떴잖아요, 여기서.
다이아몬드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뭐 상승추세 횡보 구간을 바뀌어서 이때 못 샀다 그러면은 어, 그때 한번 또 총을 쏴서 기다려 볼 수도 있겠죠. 여튼 이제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딱 따로 모아둔 거는 관심을 가지고 잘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코스피 전체적으로 보면 어, 이런 종목도 좀 음, 괜찮았습니다. 오늘 돈이 좀 들어왔고요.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이거 뭐고? 티와이엠. 자, 이 종목도 이제 뜨게 떴는데 이것도 뭐 굳이 하려고 하면 좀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자, 요거는 좀 조정이 돼야 되겠죠. 일단 브레이크 걸렸는데 이후에 좀 다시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됐다가 다시 가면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어, 등록해 둘 필요가 있어요. 물론 이런 종목들은 현금 흐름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코오롱 글로벌 이 종목도 오늘 브레이크 걸렸는데 또 이것도 전반적으로 보면 빨간색이 많아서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한번 등록해 둘 필요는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없어요. 없고 코스닥 쪽으로 가면은 음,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급락 이거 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 오늘 급등한 종목들이고 여기서 몇 종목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여러 개 좀 있다 그러면은 뭐 좀 살펴볼 만한데 이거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합시다. 돈 좀 들어오고 봐도 충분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트럼프가 되거나 뭐 어찌 되든 간에 지금은 이 시장에서 조금 좀 이용하고 있지 않느냐, 트럼프 이래 리스크를 갖다가 이용하고 있지 않는가 싶고, 또 우리가 이제 해외 투자를 이제 뭐 권하는 그런 측면에서 지금 워렌 버핏도 뭐 좀 많이 올랐다 그러죠. 시장 고평가된 상황에서. 근데 저도 그런 측면도 있지, 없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 증권사 입장에서 지금 수익이 많이 났다 그러고 워렌 버핏은 이제 시장이 좀 고평가됐다 그러는데, 아무래도 뭐 국내에서 해서 수수료 따먹는 것보다는 어, 해외로 넘겨가지고 환전까지 해가면서 어, 따먹는 게 증권사 입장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자꾸 해외 쪽으로 권하는 게 아닌가. 뭐 수익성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이런 식으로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뭐 오늘 같은 날은 조금 두려움이 과대 포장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항상 뭐 싼데 기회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